지금은 신차 대비 엄청난 감가를 자랑하는 차량입니다. 필승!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허창현 대리입니다. 조금 익숙하지 않으세요? 제가 한 번 더 들고 나왔어요. 들고 나온 이유가 있겠죠. 괜히 들고 나온 게 아니에요. 이 차량 제가 저번에 한번 올렸었던 차예요. 그런데 그때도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신차 뽑지 마시고 요거 안에 내부에 미니 뭐 자잘한 튜닝이 아니라 미니의 용품들 이런 것들로 해서 전부 다 바꿔 놓으셨고 차량도 3700km 밖에 뛰지 않으셨다. 완전히 신차니까 신차를 살 바엔 다 꾸며진 이걸 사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. 그때도 신차 대비 가격이 정말 저렴해서 제가 추천을 드렸었는데 제가 차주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가격 100만 원 이상 더 낮췄어요. 더 이상은 뭐 구독자 여러분들과 대화를 나눌 필요가 없겠다 싶어서 제가 한 번 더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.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 미니쿠퍼 클래식 플러스 런칭팩 차량이고요. 2021년식에 키로수 3700km가량 달린 차량입니다. 말씀드렸습니다. 외판부 자세하게 보지 않을 거예요. 신차급이니까요. 가격 3,330만 원입니다. 더 이상의 네고는 없어요. 신차급 대비해서 이렇게 가격을 꽉 잡고 나올 수가 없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차량 소개 바로 도와드릴게요. 이 차량 외판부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지만 이 두 색깔의 조화가 굉장히 잘 어우러지는 색깔이고요. 요 색깔이 지금 현재 미니쿠퍼 요 클래식 요 팩에서 시그니처 색상으로 밀고 있는 색상입니다. 색상적으로 정말 너무 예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제가 그때 찍었을 때보다 계속 서 있다 보니까 먼지가 조금 더 낀 거 외에는 전혀 이상 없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출고하시면 제가 세차 한번 돌려드릴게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외판부 같은 경우에 당연히 깨끗한 상태 자랑하고 있고요. 뭐 돌튀미 현상도 별로 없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전면부 유리도 굉장히 깨끗하고 썬팅 상태도 당연히 좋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앞 타이어 3700km 뛴 신품급 타이어고요. 휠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. 뭐 휠을 따로 긁어먹으신 적은 전혀 없는 것 같네요. 조수석 쪽 같은 경우에도 뭐 사이드 미러 당연히 깨끗하고 외판부 컨디션은 훌륭합니다. 정말 신차급 컨디션. 뒷타이어도 볼 필요 없겠죠. 3700km를 달린 상태인 타이어입니다. 휠 컨디션 당연히 깨끗하고요. 네, 뒤쪽으로 오시게 되면 썬팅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었어요. 솔라가드 프리미엄 굉장히 좋은 썬팅이 들어가 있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도 한번 볼까요? <clears throat> 네, 트렁크 상태. 여기는 짐을 한 번도 안 실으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보시면 아시겠죠? 안에 발매트도 다 바꿔 놓으셨고 뭐 트렁크 상태는 따로 말씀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뭐 컨디션적으로는 나무랄 부분이 당연히 없겠죠. 후방 카메라, 후방 감지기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
네, 외판부 소개는 죄송하지만 이쯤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신차인데 뭐 더 볼 필요가 있을까요? 안에 들어가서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미니쿠퍼 관련한 용품들로 안에를 전부 다 채워놓으셨고 발매트도 바꿔놓으시고 해놓을 걸 다 해놓으셨어요. 들어가 보시죠. 네, 미니쿠퍼 용품으로 다 바꿔놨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자, 여기 상태를 한번 봐주세요. 목베개 넣어놓으셨죠? 방석 깔아 놓으셨죠? 아래 매트까지 미니쿠퍼 뭐 영국기로 아주 도배를 해놓으셨습니다. 이렇게 잘 꾸며놓고 왜 팔았는지 전 정말 이해가 안 되네요. 바로 한번 타볼게요. 네, 미니쿠퍼 스마트키 이렇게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시동도 바로 걸어보겠습니다. 네, 시동 상태 따로 말씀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현재 연료가 조금 부족하다고 뜨고 있고요. 그 외에는 경고등 같은 거 전혀 보이지 않네요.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것도 그냥 핸들이 아닙니다. 여기를 보시게 되면 지금 미니 커버로 다 바꿔 놓으셨어요. 미니 핸들 커버를 또 넣어 놓으셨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미니 같은 경우에는 이 내부가 너무너무 아기자기해요. 손잡이도 보세요. 손잡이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저는 처음에 봤을 때 되게 너무 귀엽더라고요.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보시면 아시겠지만 frameless door입니다. 너무 예쁜 상태 자랑하고 있죠. 개방감도 너무나 좋아요. 네, 뭐 핸들 컨디션은 따로 말씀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. 여기 크루즈 컨트롤 당연히 들어가 있고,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, 모드 변경 버튼, 볼륨 컨트롤 이쪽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이 차량 미니쿠퍼 굉장히 작은 차량이죠. 그런데 위에 보시면 썬루프가 파노라마로 들어가 있습니다. 개방감 굉장하고요. 네, 썬루프 상태를 보여드리는 건 아닙니다. 신차급인데 상태를 보여드릴 필요는 없겠죠. 이 개방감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이 작은 차에서 이런 개방감이 나오기가 정말 쉽지가 않거든요. 아래쪽 보시게 되면 이 부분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게, 볼륨을 돌아가면 옆에 이렇게 LED가 움직이는 거 보이시나요? 네, 볼륨 상태는 당연히 아무런 문제가 없고요. 이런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 후방 카메라도 보여드려야죠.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감지기와 함께 이렇게 화면이 두 개로 나뉘어서 굉장히 깔끔한 영상 보여주고 있습니다. 네, 전반적으로 정말 너무 예쁜 디자인 자랑하고 있고요. 뭐 공조기 당연히 프로토 공조기고 앞쪽에 열선 시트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죠. 이쪽을 보시게 되면 <clears throat> 차체 제어 버튼도 들어가 있고요. 스포츠 모드, 그린 모드로 이렇게 변경도 가능하고 오토 스탑 기능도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 아래쪽으로는 2구 컵홀더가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. 자, 시거잭이랑 USB 단자 이쪽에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조그만 이 조그 셔틀이라고 할까요? 이렇게 차량을 이렇게 만질 수가 있는 작은 조그 셔틀이 들어가 있고요. 그 옆쪽으로는 이렇게 사이드 브레이크, 여기는 이렇게 귀엽지만 작은 보관함까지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.
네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저번에도 신차 대비 가격이 싸니까 요걸 가져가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은 신차 대비 엄청난 감가를 자랑하는 차량입니다. 앞에 나가서 엔진 소리 오늘은 안 듣겠습니다. 저번에도 들려드렸는데 시간만 낭비하실 것 같아요. 앞에 나가서 차량 외관 보면서 마무리하시죠. 네, 뭐 더 이상 보여드릴 부분은 없습니다. 간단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엔진 소리 안 듣는 이유는 신차니까요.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 미니쿠퍼 클래식 플러스 런칭팩 차량이고요. 2021년식에 3,700km밖에 달리지 않은, 그런데 이 신차급 컨디션에 전차주분께서 안에 미니쿠퍼 관련한 용품과 아기자기하게 너무 잘 꾸며놓으신 차량이고요. 네, 차량에 뭐 손대실 부분도 전혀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고, 뭐 조금만 타다가 엔진 오일만 갈면 된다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뭐 저한테 문의 주실 분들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미니쿠퍼 차량 소개시켜드렸던 허창현대였습니다. 필승!